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선거운동 마지막 주말 험지인 영남을 찾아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민주당은 논란이 되고 있는 리박스쿨 댓글 여론조작 의혹 등에 날을 세우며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이정현 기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험지 영남 유세에 다시 나섰습니다. 고향인 경북 안동에서 뿌리이자 종착점이라며 국민을 통합하는 모두의 대통령을 약속했습니다. 대구와 울산, 부산도 찾아 누가 더 일 잘할지 공정하게 봐달라며 색깔과 진영 없는 한 표를 당부했습니다.
국민들에게 어, 일 잘하네, 일 또 시켜야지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으면 뭐하러 편을 가릅니까? 전부 다 내 편이지. 잘하는 사람 내 편 아닙니까?
보수 성향 단체 리박스쿨의 댓글 여론조작 의혹과 관련해서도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가 이익을 챙겼다며 실질적 배후로 의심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댓글 조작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게 국민의힘입니다.
민주당도 리박스쿨 관련 영상을 공개하며 의혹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저는 리박스쿨 통해서 리박스쿨의 강의를 듣고 바른 역사를 알게 되었습니다.
치밀하게 기획된 작전이자 반인륜적 범죄, 아이들에게 극우 세뇌교육을 시켜 내란의 도구로 삼는 아동학대라고 수위를 높였습니다.
어린 아이들을 더러운 사상공작의 희생양으로 삼으려 했다는 점에서 극우 내란 세력의 천인공노할 만행을.
민주당 선대위는 댓글 조작과 선거부정 신고센터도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이정현입니다.